자, 이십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식의 계산 순서는 그랬습니다. 자, 괄호가 섞여 있으면 어떻게 한다고요? 자, 첫 번째로 소괄호, 두 번째로 중괄호, 세 번째로 대괄호. 근데 아, 이 식에서는 대괄호는 보이지 않네요. 자, 그러면 먼저 소괄호를 먼저 해줘야 된다고요. 그러니까 제일 먼저 나와야 될 게 어느 부분이겠습니까? 이 부분이겠죠. 자, 디귿이 첫 번째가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중괄호죠. 그러니까 리을이 두 번째가 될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계산합니까? 아니에요. 곱셈을 먼저 해줘야죠. 그러니까 니은이 삼 번이고요. 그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기역이 사 번이 되겠죠. 그렇죠? 디귿, 리을, 니은, 기역 순이 되니까 어디 있습니까? 어, 디귿, 리을, 니은, 기역 여기 있네요. 자, 사 번이 답이다 라는 거죠.